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좀 깊이 파고들 이야기는 바로 가수 싸이 씨에 관한 소식입니다. 네, 최근에 그 의료법 위반 혐의가 불거졌는데 싸이 씨 측, 그러니까 소속사 피네이션이죠. 여기서 공식 입장을 내놨어요. 근데 이게 그냥 해명이 아니라 혐의 일부를 인정하고 사과까지 해서 어, 좀 파장이 커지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보내주신 기사들을 봐도 이게 단순 의혹 제기가 아니에요. 경찰이 압수수색도 하고 정식으로 입건까지 한 상당히 좀 심각한 상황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이 자료들을 가지고 핵심 쟁점이 뭔지, 또 피네이션 입장은 정확히 어떤 건지, 이게 싸이 씨나 또 우리 대중문화계에는 어떤 의미가 있는지 좀 집중적으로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특히 월드스타 싸이에게 왜 또 이런 논란이 생겼는지 그 배경도 한번 짚어볼 필요가 있겠네요.
우선 지금 싸이 씨가 맡고 있는 혐의부터 좀 명확히 해야 할 것 같아요. 경찰이 의료법 위반 혐의로 입건해서 조사 중이라고 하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인가요?
네, 그 핵심 혐의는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천이십이 년부터 최근까지요. 의사를 직접 만나지 않고, 그러니까 대면 진료 없이 향정신성 의약품을 처방받았다. 이런 의혹입니다.
아, 비대면 처방이요?
그렇죠. 문제가 된 약물은 이제 항불안제인 자낙스하고 수면제 스틸녹스로 알려져 있고요. 이 두 약물 다 향정신성 의약품이라서 음, 관리가 아주 엄격합니다.
향정신성 의약품이면 정말 까다로운 약물이잖아요. 여기서부터 벌써 오, 문제의 심각성이 느껴지는데요?
바로 그겁니다. 그게 중요해요. 이런 약들은 의존성이나 오남용 위험 때문에 반드시 의사가 환자를 직접 보고 상태를 확인한 다음에 아주 신중하게 처방해야 하거든요. 법적으로도 대면 진료가 원칙이고 환자 본인이 직접 약을 받아가는 게 기본입니다. 이게 그냥 권고가 아니라 법으로 딱 정해진 거예요.
그런데 두 번째 혐의가 바로 이 수령 문제랑 관련 있는 거죠?
맞습니다. 두 번째는 그렇게 처방된 약을 싸이 씨 본인이 아니라 음, 매니저 같은 제삼자가 대신 받아갔다는 대리 수령 혐의입니다. 경찰이 이것 때문에 그 병원을 압수수색까지 했고 처방한 의사도 같은 혐의로 입건해서 조사 중인 걸로 알려졌습니다.
아, 의사까지요? 그러니까 처방한 의사, 약을 받은 환자, 또 대신 받아간 사람까지 다 조사를 받는 거군요.
그렇죠. 이게 다 얽혀 있는 거죠.
혹시 뭐 예외는 없나요? 예를 들어서 환자가 거동이 아주 불편하다거나 뭐 그럴 경우요?
아, 물론 아주 예외적인 경우는 있어요. 환자가 의식이 없거나 뭐 거동이 현저히 곤란하거나 또 같은 병으로 오랫동안 같은 처방을 받는 경우 같이 아주 제한적인 상황에서는 가족이나 특정 관계자가 대신 받을 수 있게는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번 경우는 뭐 지금까지 나온 정보로는 그런 예외를 적용하기는 좀 어려워 보이고요. 또 소속사 해명에서도 그런 불가피성보다는 과오나 불찰이라는 표현을 썼죠.
이걸 만약에 법을 위반한 걸로 최종 결론이 나면 처벌은 어느 정도인가요? 이게 그냥 뭐 실수 정도로 끝날 일은 아닌 것 같은데요.
네, 현행 의료법을 보면요. 의사가 직접 진찰 안 하고 처방전을 주거나 또 약사가 본인 확인 없이 전문의약품, 특히 이런 향정신성 의약품을 그냥 내주거나 이걸 대신 받아가는 행위까지 다 처벌 대상입니다. 이게 일 년 이하 징역 또는 천만 원 이하 벌금에 처해질 수 있어요. 결코 가볍지 않죠? 벌금형만 나와도 전과 기록이 남는 거니까요.
상황이 좀 심각해지니까 싸이 씨 소속사 피네이션이 공식 입장을 냈어요. 침묵하지 않고 바로 대응을 했는데 어떤 내용이었는지 핵심만 좀 짚어주시죠.
네, 피네이션 입장문은 한 세 가지 정도로 요약할 수 있겠는데요. 첫째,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전문의약품인 수면제를 제삼자가 대리 수령한 점은 명백한 과오이자 불찰이다. 이렇게 말하면서 대리 수령 혐의를 사실상 인정한 겁니다. 잘못했다, 사과한다, 이렇게 나온 거죠.
일단 잘못은 인정하고 들어갔군요.
그렇죠. 둘째는 싸이 씨가 예전부터 만성적인 수면장애를 앓아왔고 그래서 의료진의 정확한 진단과 처방, 또 지도하에 정해진 용량만 복용해왔다. 이렇게 설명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 약물 오남용이 아니라 치료 목적이었다. 이걸 좀 강조하려는 의도로 보입니다. 건강 문제였다. 뭐 이런 뉘앙스죠.
마지막 세 번째는 뭔가요? 이게 또 중요할 것 같은데.
바로 대리 처방 혐의는 부인했다는 점입니다. 소속사는 의료진의 대면 진료하에 처방전을 받았지만 그 과정에서 편의를 위해 대리 수령을 한 것, 이렇게 주장했어요. 즉 의사가 싸이 씨를 안 보고 처방전 준 건 아니다. 딱 선을 그은 거죠. 대리 수령은 잘못했지만 비대면 불법 처방은 아니다. 지금 대리 수령건만 경찰 조사를 받고 있다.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대리 수령은 인정하고 사과, 하지만 대리 처방은 아니다. 이렇게 딱 정리했네요. 이 입장문은 어떻게 봐야 할까요? 법적 책임을 좀 줄이려는 의도가 있다고 봐야 할까요?
네, 충분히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대리 수령보다는 대리 처방, 즉 비대면 진료가 훨씬 더 심각한 불법 행위거든요. 처벌 수위도 더 높을 수 있고요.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좀 가벼워 보일 수 있는 대리 수령은 인정을 하되 더 큰 문제인 대리 처방은 강력하게 부인해서 법적인 리스크를 좀 관리하려는 전략으로 해석될 수 있죠.
근데 아까 말씀하셨듯이 향정신성 의약품은 대리 수령만으로도 이미 법 위반 소지가 크다고 하셨잖아요. 그럼 이 해명만으로 괜찮을까요?
그게 문제입니다. 네. 향정신성 의약품 관리라는 게 워낙 엄격해서 사실 대리 수령만으로도 충분히 법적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게다가 그 의사 측의 입장은 또 다르다는 보도도 있더라고요.
맞아요. 일부 보도를 보면 약을 처방한 의사 측은 대면 진료 없이 처방했다는 혐의 자체를 부인하고 있다는 얘기도 있어요. 만약 이게 사실이라면 피네이션의 대면 진료는 받았다는 주장하고 완전히 반대되는 상황이 되는 거죠.
아, 양측 주장이 지금 엇갈리는 거군요. 그럼 이건 뭐 경찰 수사에서 밝혀져야 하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결국 경찰 수사에서 실제로 대면 진료가 있었는지, 있었다면 어떤 식이었는지, 그 구체적인 사실관계가 어떻게 드러나느냐에 따라서 사건의 파장이 아주 크게 달라질 겁니다. 피네이션의 입장 발표는 일단 초기 대응일 뿐이고 이걸로 모든 의혹이 해소되거나 법적 책임에서 자유로워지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여기서 이게 정말 흥미로운 지점인데요. 사실 싸이 씨가 이런 큰 논란에 휩싸인 게 이번이 처음이 아니라는 거죠. 어, 보내주신 자료들, 특히 과거 기사나 뭐 나무위키 같은 걸 보면 커리어가 정말 논란과 재기의 연속이었어요.
네, 정말 그렇죠. 데뷔 초인 이천일 년에 대마초 흡연 혐의로 입건돼서 벌금형 받고 자숙기간 가졌던 게 아마 첫 번째 큰 사건이었을 겁니다.
그걸로 끝이 아니었죠. 병역 문제도 엄청 컸잖아요. 산업기능요원으로 복무하다가 부실복무 논란으로 결국 현역으로 재입대하는 정말 전례 없는 일을 겪었고요.
본인도 그 오집 앨범 싸군이라는 노래에서 대마초 일 년, 자숙 일 년, 산업기능 요원 삼 년, 행정소송 일 년, 현역 재입대 이 년, 합쳐서 팔 년, 데뷔 십 년에 활동 이 년, 뭐 이런 가사를 썼을 정도니까요.
그 이후에도 뭐 와이지 성접대 의혹 관련 참고인 조사라든지 최근에는 건물 불법 증축 문제도 있었고요. 정말 굴곡이 많아요.
바로 이 지점, 그러니까 과거에 이런 논란들이 반복됐다는 점이 이번 수면제 대리수령 사건을 더 심각하게 만드는 요인이 됩니다. 이걸 좀 더 큰 그림에서 봐야 하는데요.
과거의 논란들이 현재 사건에 영향을 미친다, 뭐 이런 말씀이신가요?
네, 정확합니다. 일종의 누적 효과죠. 대중들은 싸이 씨의 과거 사건들을 기억하고 있거든요. 특히 대마초나 병역 문제처럼 법이나 도덕과 관련된 논란은 쉽게 잊히지 않습니다. 물론 이천십이 년에 강남 스타일이 전 세계적으로 히트하면서 이런 부정적인 이미지를 상당히 덮고 뭐 국위선양 이런 긍정적인 이미지로 반전시키긴 했죠. 정말 대단한 성공이었고요.
맞아요. 월드스타라는 말이 항상 따라다녔으니까요.
하지만 월드스타라는 타이틀도 이런 논란이 반복되면 힘을 잃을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이번 사건처럼 과거 약물 관련 논란 대마초와 좀 비슷하게 비칠 수 있는 문제, 향정신성 의약품이 다시 터지거나 법규 준수와 관련된 문제가 반복되면 대중의 피로감은 커지고 비판 여론은 훨씬 더 거세질 수 있다는 거죠.
게다가 이번에는 향정신성 의약품, 이게 훨씬 더 민감하고 엄격하게 다뤄져야 할 문제라는 점도 중요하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만약 이번 사건이 경찰 조사를 거쳐서 뭐 기소되고 법적 처벌까지 이어진다면 그 파장은 과거와는 비교하기 어려울 정도로 클 수 있습니다. 이게 자칫하면 향정신성 의약품 오남용이나 불법 유통 가능성까지 연결될 수 있는 문제라서 사회적으로도 아주 민감한 사안입니다. 싸이 씨 개인의 이미지는 물론이고 그가 세운 소속사 피네이션 전체의 신뢰도에도 정말 치명적일 수 있어요. 그야말로 커리어 전체를 흔들 수 있는 중대한 위기 상황이라고 봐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 복잡하고 민감한 사건을 지켜보는 당신에게는 이 모든 것이 어떤 의미로 다가올까요?
한 시대를 풍미했던 스타의 행동 하나하나가 어떻게 사회적 규범과 법의 심판대에 오르는지, 또 과거의 그림자가 현재 평가에 얼마나 영향을 미치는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저희는 가수 싸이 씨의 수면제 대리 수령 혐의와 소속사 피네이션의 공식 입장을 중심으로 사건의 전말과 그 의미를 좀 깊이 살펴봤습니다. 핵심은 소속사가 대리 수령이라는 잘못은 인정하고 사과했지만 더 심각한 대리 처방 혐의는 부인했다는 점, 그리고 이 모든 논란 속에서 경찰 조사가 현재 진행 중이라는 사실입니다.
싸이 씨는 앞서 얘기했듯이 정말 큰 위기를 여러 번 겪고도 강남 스타일로 화려하게 재기하면서 뭐랄까 위기 극복의 아이콘처럼 여겨지기도 했어요. 그 특유의 에너지와 무대 장악력, B급 감성이 많은 논란에도 불구하고 그를 여전히 좀 특별한 아티스트로 만들었죠. 하지만 이번 사건은 과거와는 또 다른 무게감으로 다가옵니다. 여기서 마지막으로 한 가지 질문을 좀 던져보고 싶습니다. 그동안 수많은 논란 속에서도 싸이 씨가 대중적인 인기와 영향력을 유지할 수 있었던 힘은 뭘까요? 그리고 이번 향정신성 의약품 관련 논란 이후에 과연 그의 음악과 활동이 대중에게 이전처럼 받아들여질 수 있을까요? 법적 책임과는 별개로 이 반복되는 논란에 대한 대중의 인내심은 어디까지일지, 이번 사건이 그의 커리어에 어떤 최종적인 분기점이 될지 계속 주목해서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어쩌면 이번에는 위기 극복 아이콘이라는 말이 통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